여러분의 주방을 혁신적으로 변화시킬 비스포크 냉장고 쓰리 도어를 찾고 계신가요? 삼성전자 비스포크 쓰리 도어 오토 오픈도어는 세련된 디자인과 혁신적인 기능으로 여러분의 주방에 완벽한 조화를 선사합니다.
Artlist dot I O.
코타 화이트의 단일 색상은 어떤 인테리어와도 잘 어울리며 깔끔하고 모던한 느낌을 줍니다. 이 제품의 가장 큰 장점 중 하나는 오토 오픈도어 기능입니다. 손이 가득 찬 상태에서도 간편하게 문을 열 수 있어 요리 중에도 편리함을 제공합니다.
Music licensing reimagined.
또한 비스포크 디자인은 여러분의 라이프 스타일에 맞춰 냉장고의 구성을 자유롭게 변경할 수 있는 유연성을 제공합니다. 이제는 단순한 냉장고가 아닌 여러분의 생활을 한층 더 업그레이드할 수 있는 삼성전자 비스포크 쓰리 도어 오토 오픈도어를 경험해보세요.
혹시 방금 보신 제품 마음에 드시나요? 지금 바로 더보기 클릭하고 링크 확인해 주세요. 감사합니다.